자, 오늘 나오신 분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 끝에 <laughs> 지난 며칠 전 월요일 날 버건디 와인?
예.
그걸 내가 입었다.
버건디 와인. <laughs>
<laughs> 빨간디 와인. 오늘은 그 색깔 안 입고 계신 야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야수입니다.
만물 박사, 척척 박사, 모르는 게 없는 남자.
척척고졸. 저 어딘가 척척석사가 있다면 <laughs> 여기에는 척척고졸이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야수님 나오셨고요. 이제 중퇴하신 거죠?
예, 예.
공식 학력은 뭐 그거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고대 나오신 분도 야수님보다 많이 알지 못합니다.
예.
<laughs> 마차님.
인정 안 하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면 마스크보다 LED 마스크를 쓰고 싶은 마차입니다. 네.
자, 어쨌건 이 두 사람과 함께 예.
제 농담을 이해 못하신 것 같은데.
잠깐 뭐라 그랬어요?
<laughs> LED 마스크.
LG 프라엘.
네. 그거
아,
예.
아시잖아요.
그거
그거.
<laughs>
난 또 못 알아먹는 게 아니라 그걸 몰라 내가.
용역할 때, 용접할 때 쓰는 <laughs> 마스크.
아, 그렇군요.
네.
그거 쓰고 다니시면 어쩔까요?
죄송합니다. 네.
요거 쓰고 다니면 어떨까요?
저 쓰고 있으면 집에서도 무서워요.
<laughs> 그런 마스크도 있었구나. 아, 알겠습니다. 자, 저는 푸른나무고요. 이 두 분과 함께 오늘 또 코로나19를 잡으러 출발! 자, 황교안이요. 그 심재철이랑 뭐 곽상도랑 뭐 이야기하는 바람에 예, 이제 이 검사를 받았잖아요.
예, 상도 묻어가지고.
상도 묻어서 받았는데 일단 상도 이야기부터 할게요.
예.
우리 곽상도 의원 죄송하고요. 제가 방송 PD로서 또 우리 김현우 의원이 <laughs> 곽상도 확진됐다는 이야기를 가끔씩은 방송에 가끔씩 이렇게 이제 급하게 들어오다 보면은 내가 믿는 사람의 페이스북이나 메시지는 믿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laughs> 예.
그렇다 보니까 곽상도 의원 확진됐다는 이야기가 뭐 연합뉴스에도 우리 화면 그대로 딱 하니 나오고 막 곽상도?
아이, 고마워. 아이, 고마워라.
근데 곽상도 의원은 확진 아니고요. 음성 나왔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김현우 의원을 대신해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곽상도 의원이 페이스북에 저희 새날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말풍선까지 달아서 올리셨던데, 근데 그 부분까지는 그러니까 김현 의원이 이야기한 부분까지만 나왔어요.
예.
잘못된 이야기를 한 것까지만. 그리고 후에 푸나님이 아니다, 확진된 게 아니라고 나왔다라고 말한 부분을 쏙 빼서 완전히 우리가 가짜뉴스를 퍼뜨린 것처럼만 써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언론들의 우리 방송이 이래저래 많이 나왔어요. 진짜로 광주 MBC에서는 <laughs> 실제로 여기 와서 찍었어. 그래서 화면 짧게 나오잖아요.
역시 이게 스튜디오를 옮기고 나니까 뭔가 자료 화면으로 쓸만한가 봐요.
여기 직접 오신 거여서 와서 찍은 거였어요?
찍어, 그것도 몇 초 되지도 않아. 우리 화면 쓰고 나왔는데, 어쨌건 그런 식으로 지금 어제는 연합뉴스와 광주 MBC에 새날이 언급됐다는 말씀드리고, 곽상도 페이스북에 보면은 민주당 관계 방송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고맙네. <laughs> 나는 이제 이 민주당이 정권 연장이 될 때까지, 숟가락 들 힘이 없을 때까지 계속 민주당 정부의 정권의 연장을 위해서 방송할 거니까 틀린 말 안 했네. 근데 고소하고 싶더라고. 기분이 확 나빠가지고.
월간 조선에서도 모니터링을 하고 계시니까
월간조선도 그렇게 보도했지? 네. 참
감사드립니다.
예전에 박근혜 때는 막 종편에서 우리 방송 엄청 따갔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주로 우리 방송 까는 데 쓰는 거, 뭐 종북 마녀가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음성 갖다 쓰고 그랬었는데 얼굴이 까여가지고. 자, 그 이야기는 어쨌든 곽상도 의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그 새날은 가짜뉴스의 수표 전자파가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 황교안 씨 종로에서 방역 활동하는 거 봤어요?
네.
<laughs> 야, 그 컬러 매치. 야, 쩔드만.
아, 나 진짜.
야,
진짜 저도 깜짝 놀랐네요. 그 노란색 통에
그 핫핑크와 그 초록색 조끼와 그 소독통 그 알루미늄 색깔까지 뭔가 좀 미래 22세기형 같은.
초록색 조끼. 신호등스러운
<laughs>
예. 그러니까 그게 나경원도 그렇고 그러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자기 지역구에 가서 <laughs> 이제 방역한답시고 뭐 계단에다가 소독약 뿌리고 그런 일들을 하시던데 열심히 하셨어요. 뭐 일당이라도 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그게 문재인 정부를 막 공격해. 그리고 실제로 자기 자신들의 일종의 근거지잖아요. 그럼 대구 내려가야죠. 왜 대구는 못 내려가면서 이따가 이야기 계속 나오겠습니다만 진짜 지금은 아예 노골적으로 코로나19 때문에 나라가 망할 것처럼 공격을 해대고 있거든요. 슈퍼 전자파가 아니고 슈퍼 뭐 또 이거 헷갈리네. 슈퍼 전파자 뭐 이런 소리나 해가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전파자. 대구는 무서우니까 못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에요.
대구 묻을까봐?
<laughs> 그리고 오늘 종로에서 그 농약이 아니고 방역하는 활동 하시는 거 봤는데 <laughs> 네.
난 농약인 줄 알았어.
근데 이게 너무 웃긴 게, 이거 황교안 항상 그렇잖아요. 뭔가 활동을 할 때 기자들 쫙 뿌려가지고 사진을 뭔가 구도를 잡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데 오늘도 창신동 어떤 공장에 가서 뿌린 건데 창신동 공장이 그렇게 깨끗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준비를 쫙 해놓고 황교안이 혼자 단독샷을 받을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한 컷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발 그런 짓 좀 하지 마. 노무현 대통령이 군부대를 왜 안 간지 아세요? 본인이 군생활을 해봤거든.
네.
대통령 뜬다 그러면 병들이 난리가 나거든. 그런 부담 주기 싫다고 일반 일선 부대는 방문을 거의 안 했습니다. 뭐 이라크 파병했을 때나 한번 한두 번 가셨을까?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황교안 등이 온다 그러면 사실 짜증나죠.
근데 이제 황교안이 했던 그런 방식의 방역 있잖아요. 소독통 메고 이제 구석구석 소독약을 뿌리는 거. 그게 완전히 이제 소용이 없다고 단정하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양식을 보면 사람 간으로 이제 전파가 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과연 그게 실효성이 있는 건가? 그런 식으로 보여지는 게, 그러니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자기가 내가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이 착한 일을 한다고 보여주는 거 외에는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내 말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요. 만약에 문 대통령이나 다른 주요 포스트에 있는 정치인들이 이쪽 분들이 그러고 있으면 뭐라고 그럴 거예요? 쇼하지 마라 그럴 거 아니야. 그러면 지들은 왜 쇼를 해?
나경원 의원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동작에서 하고 있는데 마스크를 이렇게만 썼더라고요. 그 말은 마셔서 응원하겠다는 거죠.
<laughs>
<laughs> 본인의 표로 걸러주시겠다는. 네.
그러니까요. 사실 우리 같이 안경 낀 사람들은요, 마스크 쓰면 앞에 하나도 안 보여.
김 끼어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문 대통령이 대구 갔는데 우리 강기정 수석 형께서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있더라고. 왜냐면 이렇게 쓰면 계속 김이 서리니까. 나 그건 이해해.
예, 예.
이해하는데.
기정형은 이해합니다.
예.
그래.
<laughs>
그리고 황교안 등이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나쁘다고 보지는 않는데요. 이래도 공격하고 저래도 공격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쇼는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 차라리 대구를 내려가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본인 스스로가 대구 내려가서 계속 대구하고 또 민주당 등과 그 지역감정 유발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잖아요. 대구 직접 내려가시기 전 진정성 있는 행위라고 보고, 이따가 이야기 다시 나오겠습니다만 대구시장은 또 민주당의 이재명 지사에게 도움을 청하고 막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나는 대구가 힘냈으면 좋겠고 그렇겠지만 사실 뭐 대한민국의 검역 방역 체계가 잘못돼서 이렇게 퍼졌다 이런 식으로 계속 메시지 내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은 대구 분들만 조금만 더 어떤 생각을 이렇게 전향적으로 해주시면 진짜 문재인 정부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도 또 대구 힘내라 이렇게 계속 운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장 여기서 진짜로 가장 악성 바이러스는 미통당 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국가적인 재난 사태가 왔다 그러면 거기서 같이 도와야지. 왜 공격하기 바쁘냐 말이야. 더 이상 어떻게 대한민국처럼 대응을 합니까? 메르스 때 생각 안 나십니까? 자, 어쨌건 황교안 씨는 뭐 그랬지. 종로에서 그거 소독약 뿌리면서 무능한 정부 대신에 방어막을 지킨대. 아무튼 생쇼를 하고 아이.
진짜 황교안이 하는 그 소독약 대신에 물을 뿌려도 효과는 똑같아요. 왜 그런 짓을 하는가 몰라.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따가 신천지 특집으로 2부에서 이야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만 미통당은 신천지 자체를 거의 거론하지 않잖아요. 심지어 황교안 같은 경우는 어제 그랬죠. 다른 종파라고. 사실상 기독교 종파를 인정해 주시는 아주 놀라운 센스를 이단이란 말을 못하잖아. 왜?
왜 그럴까요?
그쪽에 표가 많아서?
그런 것도 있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관계는 분명히 있죠.
그리고 하나 더는 그런 거라고 봐요. 이게 신천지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문재인 정부의 책임이 비껴가기 때문에 신천지를 거론하지 않고 자신들과 은밀하게 관계가 되어 있는 것도 숨기면서 이건 다 문재인 정부가 무능한 탓으로 몰고 가려고 하면 신천지에 쏟아지는 비난이나 비판은 상당히 막아줘야 되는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신천지란 말을 꺼내지 못하는 게 여러 가지 의미에서 어떤 그 의도가 숨겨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갖가지 소문이 많잖아요. 그 신천지를 우리말로 그대로 바꾸면은 새누리가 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도 막 갖가지 소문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더 많은 상상을 하게 만들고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지금 미통당이 뭐 정략적인 이유 때문에 그리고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신천지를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국민들 마음속에서는 그런 의혹이 계속 있었잖아요. 왜 하필 새누리였을까? 그 신천지라는 이름도 신기한데 왜 새누리라는 그 당명도 굉장히 좀 신박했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제가 CBS에서 자료를 찾아봤거든요. 분명히 우리 알기로는 신천지라는 이름과 새누리가 너무 겹치는 게 많으니까. 근데 2017년에 CBS 팟캐스트에서 사이판이라는 팟캐스트가 있는데 여기에 신천지에서 12년 활동해서 섭외부장까지 지낸 김종철 씨가 나와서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한나라당 당명을 새누리로 지어줬다라고 폭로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여기 말고 다른 데서 기사를 써준 게 없는 거예요.
더 무섭네.
이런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뭐 신천지하고 자유한국당과 직접 연관이 있다 이런 표현보다는 그런 의혹들이 수도 없이 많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이야기에 대해서 이준석이 그랬죠. 사이비 종교 교주의 말을 어떻게 믿냐 이렇게 새누리당이라는 이름 지어줬다는 것 때문에 뭐 그렇긴 한데 그렇다 치고 그래 인정할게. <laughs>
그 얘기를 또 CBS 가서 했죠.
근데 원래요 지역사회 같은 데 가면 그쪽이 대구 경북 쪽이 신천지의 이제 발상지 뭐 성지 이렇게 되면서 그쪽에 세가 좀 많은 편이고 그렇다 보니까 지역 정치인들이 그 관계를 벗어나기 힘들 거예요. 이제 표의 어떤 뭐랄까 서로 연관성도 저는 있다고 보고 그런 측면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쨌건 신천지만의 잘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만 지금 신천지가 이따가 신천지 특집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어떤 상황들을 숨기고 그러면서 훨씬 사태가 악화된 건 분명히 맞거든요. 그러면 황교안 씨가 신천지 등과 전혀 연관이 없다고 하면요. 신천지도 비판을 해줘야 맞죠. 근데 계속 신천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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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정부가 잘못했어. 이렇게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